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의 소사역의 초역세권인 힐스테이트 분양 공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여기가 분양가가 좀 생각보다는 그렇게 저렴하게 안 나왔어요. 분상제 지역이 아니라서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아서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조금 좀 지도라던가 교통호재 이런 걸 좀 분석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미래 가치를 보면은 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 왜 그러냐면 교통호재 3개가 있는데 어마어마한 그런 교통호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보면서 어떻게 이런 아파트를 좀 보는지 그런 방법을 좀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는 간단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 보시는 대로 조감도 이렇게 나와 있고 밑에 이렇게 상가가 들어오게 되고요. 위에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는데 전 평형 다 타워형이에요. 주상복합 형태의 타워형이라고 보시면 돼서 평형대는 나중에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돼요. 84형 기준으로 해서 다 비슷비슷하게 나와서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포베이 판상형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어쨌든 지하 6층에서 지상 49층까지 굉장히 랜드마크식의 그런 빌딩이 될 것 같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사역에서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에 이 밑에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 큰 단지가 하나 있는데 그거 나중에 제가 네이버 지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약 일정이랑 방법을 좀 보시면 12월 13일 날 특별 공급을 진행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14일 날 1순위 당해 지역 분들이 이제 청약을 하게 되는데, 이 당해가 그냥 부천 주소자면 안 되고 부천에 거주한 지 공고일 기준으로 해서 1년 이상이 돼야 됩니다. 1년 이상이니까, 초과는 아니고 1년 이상이니까는 그 날짜를 잘 따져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12월 22일 날 당첨자 발표가 되는데, 항상 아파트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혹시나 다른 아파트에 청약을 할 곳이 있으면 거기랑 중복이 되면은 둘 다 탈락입니다. 둘 다 당첨이 됐을 때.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한 군데만 본인이 더 원하는 곳으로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7년이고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분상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등기 후에 전매가 가능한 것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바로 파시게 되면 양도세가 77% 정도가 되죠. 그래서 요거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최소한 2년 실거주를 하고 팔아야 일반 과세로 팔 수가 있다. 이런 점은 다 아실 거예요. 청약홈에서 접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다, 전평형 다 85 제곱미터, 즉 34평 이하로 나와가지고, 자, 가점제 75%에 추첨제 25%입니다. 즉 이 1순위 물량 중에서 1순위 물량이 만약에 100세대라고 하면 75개는 가점제고 나머지 25개는 가점제에서 떨어진 분들하고 이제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25%를 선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25% 물량도 이제 무주택자한테 배정이 우선 되고, 그 다음에 1주택 처분 조건을 거신 분들하고 또 섞어서 추첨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왜 이 아파트가 호재가 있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가 어딨냐 그러면 여기 소사역이 보이죠? 소사역에 여기에 이제 위치하게 됩니다. 완전히 초역세권이죠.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부천 소사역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자, 시세는 요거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자, 교통부터 한번 볼게요. 왜 여기가 좋냐? 분양가가 비싸게 나온 것 같은데 왜 시세 차익을 최소한 3억 이상 보냐고 판단이 드냐면, 현재는 지금 이 1호선 라인이 이제 메인이에요. 1호선 라인이 메인이라서 이걸 타고 이제 서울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면은 그래도 시세가 여기 보면 평당 2,900만 34평 기준으로 거의 10억에 육박하는 호가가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여기 실거래가 9억 한 중반 정도까지 아마 찍혔을 겁니다. 그런 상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서해선이라고 있죠. 서해선이 왜 좋냐면 현재까지는 여기까지밖에 개통이 안 돼 있는데 이게, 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쭉 올라가면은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여기 김포공항에 우리 연결이 됩니다. 서해선이. 그 말은 뭐예요? 김포공항에서 5호선이라던가 9호선, 공항철도 이걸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소사역에서 김포공항까지 제가 봤을 때는 20분 내로 갈 거예요. 여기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 20분 내로 갈 것 같은데, 자, 그렇게 가면은 여기에서 20분 내로 바로 서울로 들어가는 5호선이라던가 9호선, 9호선은 바로 강남, 5호선은 뭐 여의도, 광화문, 시청 다 갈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여기서 1호선을 타면 시청 쪽은 바로 갈 수가 있고요. 어쨌든 그러한 서해선에 굉장한 이점이 있고, 여기에는 지금 2021년 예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까지 최신판으로 업데이트된 소식은 23년 1월에 서해선이 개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불과 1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서해선 노선이 굉장히 좋은 노선이에요. 그래서 이게 1차적으로 있고, 자, 2차 호재는 뭐냐? 그 다음에 이걸 타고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밑으로 조금만 쭉 내려가면, 자, 여기에 보시면은 시흥시청역이라고 있어요. 여기 25년도에 경강선이라고 되어 있는 월판선이라고 부르는 이 노선이 개통이 됩니다. 그러면 자, 판교까지 여기서 제가 알기로 30분대로 가요. 20분대나 30분대로 가요. 판교는 뭐 우리나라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리면서 강남에 이어서 판교가 완전한 지금 일자리 자급자족 도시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고수입이라던가 그 주변에 판교 주변의 시세라던가 이런 게 엄청난 걸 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판교의 접근성이 이제는 판교 접근성이 얼마나 좋느냐에 따라서 그 지역의 시세가 이제 결정이 되는데, 자, 여기에서 판교를 간다고는 굉장히 어렵죠. 지금은 뭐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서해선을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자, 경강선, 월판선을 타고 가게 되면은 엄청나게 빨리 가게 된다. 1시간 내로 판교로 갈 수 있다. 이런 두 번째 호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볼게요. 세 번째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자, 송도 항상 언급했던 송도 GTX-B, 송도에서 출발한 GTX-B가 이렇게 들어와서 자, 여기 보시면은 당 아래역, 부천 종합운동장 쪽에 당 아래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뭐예요? 2028년도에 얘가 개통이 되면 소사역에서 아파트에서 바로 앞에 지하철을 타고 서해선을 타고 여기서 갈아타면 또 GTX-B를 바로 이용한다. 이렇게 앞으로 세 개의 23년, 23년은 서해선 김포공항 쪽 개통, 25년은 자, 월판선 개통 판교 쪽, 그리고 28년에서 29년대쯤에는 GTX-B까지 요러한 세 개의 큰 교통호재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무시하면 안 되겠다. 굉장히 지금이 오히려 보면 저평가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시세를 한번 볼게요. 자, 시세는 제가 34평대로 해서 자, 준공한 지 10년 차 정도 요렇게 좀 구분을 해놨어요. 가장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곳은 요 바로 밑에 있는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고요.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2012년도에 준공이라서 지금 벌써 이제 9년 차가 된 아파트예요. 그래서 평수는 지금 33평으로 해놨고요. 자, 호가 같은 경우에는 저층 뭐 9억 1000에서 9억 7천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는 9억 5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호가도 9억 7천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이 인근에는 이제 오른쪽은 이제 서울이고요. 이제 제가 이 조건으로 이제 분류를 해놨더니 보시면 이 옆에 뭐 이편한세상 부천 신곡 평당 2,487만 원, 여기는 2,900만 원. 그 다음에 이쪽은 부천 중동 해링턴 플레이스, 여기도 뭐 한 2,800만 원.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 평당 3,200만 원, 래미안 부천 어반비스타. 그리고 여기 가면 약간 이제 또 비슷하게 볼 수 있는 상동 스카이뷰 자이가 있죠. 여기도 주상복합으로 굉장히 높게 바로 역 바로 앞에 이제 위치해 있는데, 추후에는 여기보다 여기가 입지가 훨씬 좋습니다. 교통호재가 여기랑 여기랑은 지금은 1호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시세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나중에 3년 5년 뒤에는 여기가 훨씬 더 높다고 저는 봐요. 자, 그런 걸 비교해보면 어쨌든 간에 여기도 한 지금 호가가 거의 한 10억대 육박하고 있다. 이런 거를 좀 감안을 하면 지금 죄송합니다. 이거 34평 기준이고, 분양가가 지금 저층은 84형 기준으로 해서 7억 7천에서 8억 5천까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조금 이번에 힐스테이트에서 조금 약은 짓을 한 게, 자, 여기 발코니 확장 비용이 무조건 들어가게 되죠. 대부분 뭐 1,000만 원대에서 비싸봤자 뭐 한 1,000만 원 후반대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84형 기준으로 해서 발코니 확장 비용이 4,750만 원이 들어가 있어요. 조금 뭐 양아치 짓을 했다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치면 안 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 자, 이거를 분양가에 더하게 되면은 자, 한 5천만 원을 더하면 실질적인 분양가는 한 8억 2천에서 9억, 초고층은 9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지도에서 보신 대로 실거래가는 주변에 34평 기준으로 했을 때 자, 8억 후반에서 자, 최고가 실거래가 최고가는 9억 5천까지 찍혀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호가는 9억 초반에서 9억 후반까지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입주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교통 호재가 3개나 있고, 당장 23년 1월에 서해선은 이미 개통이 되어 있어서 김포항까지 갈 수 있고, 김포항뿐만 아니라 그 위로 올라가면은 일산역까지, 대곡을 지나서 일산역까지 바로 서해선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입주할 때는 시세를 저는 12억 정도라고 봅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여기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지도 설명드렸던 대로 서해선 개통 예정, 월판선 25년 개통 예정, 바로 한 번 환승, 한 번 환승, 또 위에 한 번 환승, 28년도에 GTX-B, 이러한 아주 큰 호재 3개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지금은 이제 부천 저기 신도시 중동 쪽에 중동 센트럴 푸르지오라던가 이쪽 아파트들이 이제 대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그쪽도 나름 대장을 형성하고 있지만은 여기도 그쪽 시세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85%에서 90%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돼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도 결론은 입주할 때 이 부천 소사 힐스테이트의 시세 차익이 분양가 대비해서 최소 3억 이상은 갈 거다. 제가 봤을 때는 한 4억까지도 충분히 시세 차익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런 좀 아파트를 소개를 해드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좀 당장 지금의 그런 시세를 이렇게 파악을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이 아파트의 미래 가치를 봐야 되는가, 좀 이런 부분을 제가 좀 같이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